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제이 시작하겠습니다. 택배 노동자들의 노동 환경 개선을 위해 과로사 대책 마련 촉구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황운하 의원은 검찰개혁의 핵심인 검찰의 직접 수사권 폐지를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강북구가 코로나19의 지역 전파를 막기 위해 매주 화요일 비대면으로 심폐소생술 교육을 시행합니다. 교통올림픽 유치를 위해 강릉시는 교통신호를 원격으로 제어하는 LTE 무선통신망을 구축합니다. 보령시는 8월의 크리스마스 기부 캠페인을 추진합니다. 한 주간의 국회 소식입니다. 연일 무더운 날씨에 특히나 고생하는 직군이 있죠. 바로 택배 노동자인데요. 근로기준법의 적용을 받지 않는 특수고용직이기에 노동자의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택배 노동자들이 과로로 인해 안타까운 죽음에 이르면서 이들의 노동환경 개선을 위해 국회에서 과로사 대책 마련 촉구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지난 11일 국회 소통관에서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국회 생명안전포럼, 택배 노동자 과로사 대책위원회 등 관계자들이 택배 노동자 과로사 대책 마련 촉구 유가족 공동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물량이 전년 대비 40%가 올랐지만 택배 노동자들은 개인 사업자 신분인 특수고용직으로 근로기준법이 적용되지 못해 법정 휴일, 연차, 휴가 제도가 없고 하루라도 쉬려면 대체 인력을 직접 구해야 하는 등 휴가를 가지 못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였습니다. 기자회견에 참석한 택배 노동자들은 코로나19와 폭염, 폭우를 견디고 나면 택배량이 가장 많은 9월에서 11월을 맞게 된다며 정부와 택배회사는 노동환경 개선을 위한 정확한 실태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고 정부와 사측에 좀 더 적극적인 대응을 요구했습니다. 한편 택배 노동자들은 민주노총 서비스산업 노동조합 연맹 전국 택배노조와 한국통합물류협회가 택배기사들의 휴식권 보장에 합의하면서 8월 14일을 택배 없는 날로 지정, 주말을 포함한 14일부터 16일까지 휴식을 가졌습니다.
검찰의 직접 수사 범위에 대한 문제는 계속 화두에 오르고 있는데요. 지난 12일 국회에서는 검찰 직접 수사의 폐해와 개선 방안에 대한 정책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황운하 의원이 지난 12일 국회의원회관 제1세미나실에서 검찰 직접 수사의 폐해와 개선 방안 정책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황 의원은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겠다던 대선 공약이 임기 내 완수되리라 기대했지만 현 단계에서 매우 불투명한 상황이 됐다고 밝히며 검찰개혁의 핵심인 검찰의 직접 수사권 폐지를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또 언론이 윤석열 검찰총장 힘빼기라고 보도하는 것은 잘못된 인식이라며 검찰개혁의 본질은 검찰의 과도한 힘을 빼는 것이고 인사나 직제조정, 법률 개정 등 여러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현지 법무협력관들을 통해 갖고 거기에 관련된 아주 practical.
이날 세미나에는 발제를 맡은 황희석 열린민주당 최고위원과 김인혜 인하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정한중 한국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등이 참석했습니다.
네, 수도권 소식입니다. 강북구가 코로나19의 지역 전파를 막기 위해 매주 화요일 비대면으로 심폐소생술 교육을 시행합니다. 1급 응급구조사의 영상 시연에 이어 미리 배부된 마네킹으로 가슴 압박을 실습한 뒤 전용 앱을 이용해 압박 속도 등을 교정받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강북구가 코로나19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 비대면 심폐소생술 교육을 확대 시행합니다. 강의는 오늘 10월 27일까지 매주 화요일마다 오후 3시부터 5시 사이에 진행됩니다. 강북구는 교육일 7일 전까지 응급의료교육장 이메일로 접수한 신청자 가운데 컴퓨터와 스마트폰, 인터넷 사용 여부 등의 준비사항을 고려해 대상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학습은 원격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통해 이루어지며 강북구는 마네킹과 자동 심장 충격기 등의 장비를 참가자에게 미리 배부한 뒤 강좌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강연은 1급 응급구조사 전문 강사들이 담당하고 참여자들은 개인 스마트폰을 통해 출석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와 함께 교육 참가자들은 동영상 시청과 강사 시연에 이어 불빛형 마네킹으로 직접 가슴 압박을 실습하고 전용 어플을 이용해 압박 속도를 교정받을 수도 있습니다. 강북구는 비대면 방식의 교육을 통해 코로나19의 지역 전파 가능성을 차단하는 효과가 기대된다며 심폐소생술의 중요성을 알리고 주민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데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마포구가 실질적인 주민자치를 실현하기 위해 서울시 최초로 온라인 주민자치 아카데미를 운영하는데요. 이 아카데미는 주민 모두에게 온라인으로 개방됩니다.
마포구는 뉴노멀 시대의 새로운 주민자치 전략으로 500명의 주민이 참여하는 온라인 주민자치 아카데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주민자치 아카데미는 마포에 살고 있는 주민이면 누구나 집에서 간편하게 참여할 수 있는 주민자치 교육 플랫폼입니다. 주민 모두에게 온라인으로 개방되는 주민자치 교육 시스템은 서울시 자치구 중 최초입니다. 9월부터 10월까지 온라인으로 실시되는 아카데미 교육은 주민자치의 이해, 세계의 주민자치 사례, 인문학으로 이해하는 마을 이야기 등 세 가지 주제로 구성될 계획입니다. 아카데미 참여 신청은 8월부터 마포구 16개 동 주민센터에 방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9월 중 휴대폰 문자메시지로 전송되는 개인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이용해 주민자치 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교육을 수강하면 됩니다.
최근 최장기간 장마로 전국 각 지역에서 시설물 피해가 이어졌죠. 특히 중부 지역의 피해가 컸는데요. 의왕시는 이 기간 하천 시설물에 대한 현장 점검을 시행했습니다.
8월 4일 김상돈 의왕시장과 시 관계자들은 계속되는 장마철 폭우로 인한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관내 하천시설물에 대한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김상돈 시장은 왕곡천 하천시설물과 하천정비 건설 현장을 찾아 관계자와 함께 현장을 둘러봤으며 기록적인 폭우로 불안해하는 시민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자연재해와 안전사고 예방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관련 부서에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의왕시는 장마 막바지까지 조직별 비상근무에 돌입해 지속적인 현장 점검을 통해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했습니다. 네, 다음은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전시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의 경영 부담을 줄이고 근로자의 고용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지역 내 소상공인의 사회보험료를 지원합니다.
대전시가 코로나19 상황에서 고용을 유지하는 소상공인에게 업체당 최대 1인 사회보험료 3개월분 50만 원씩 총 100억 원을 지원합니다. 이번 고용유지 소상공인 사회보험료 지원사업 대상은 대전 내에 사업장을 두고 영업 중인 소상공인으로 공고일인 8월 10일 기준 고용보험에 가입돼 있는 고용원수를 3개월 이상 계속 유지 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신청 기간은 8월 10일부터 10월 30일까지 선착순이며 신청 방법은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위해 대전경제통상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한 비대면 온라인 접수로 진행됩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주관한 공공건축물 그린리모델링 공모사업에 광주시의 국공립 어린이집 2개소, 보건소 3개소 등 총 5개 사업이 선정됐습니다.
공공건축물 그린리모델링 사업은 정부의 그린 뉴딜 사업으로 준공된 지 15년 이상 경과된 국공립 어린이집, 보건소 등을 대상으로 에너지, 생활환경, 미관 등을 신축 건축물 수준으로 개선하는 사업입니다. 광주시에는 화정이동 어린이집, 서창보건진료소 등 총 5개 시설이 선정되어 고성능 단열, 창호, 설비 개선을 통한 에너지 성능 향상, 실내 공기질 개선 등으로 총 사업비 18억 2,500만 원 중 12억 7,800만 원을 국비로 지원받게 됩니다.
이 사업은 전국적으로 약 12만 톤의 온실가스를 줄이는 효과가 예상됩니다. 또한 공공건축물 생활환경 개선을 통해서 이 공간을 이용하던 노약자나 어린이들이 보다 쾌적한 공간을 이용할 수 있을 걸로 기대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광주시는 2045년 탄소 중립 달성을 목표로 추진 중인 광주형 그린 뉴딜 종합계획 달성에 탄력받는 것은 물론 정부의 한국형 뉴딜 정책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강원도 소식입니다. 2025년에 열릴 ITS 세계총회, 이른바 교통올림픽을 유치하기 위해 올해 초 강릉이 국내 후보 도시로 선정됐죠. 강릉시는 첨단 교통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신호등이 무선통신망인 LTE로 연결돼 효율적으로 신호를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
교통올림픽으로 불리는 ITS 세계총회 유치를 위해 첨단 교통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강릉시는 교통신호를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LTE 무선 통신망을 구축합니다. 올해 안으로 통신망이 구축되면 강릉시청 관제실에서 도로 상황을 파악하고 상습적으로 정체가 이어지는 구간에 대해 신호등 주기를 원격으로 변경하고 교통 흐름에 맞게 신호 운영이 가능하게 됩니다. 또 강릉시는 앞으로 교통량에 따른 감응형 신호, 교통사고 등의 돌발 상황 관리 시스템, 긴급 차량 통과 시스템 등 ITS 시설을 단계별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음식을 짜고 맵게 먹으면 건강에 악영향을 주죠. 홀몸 어르신이 성인병 등에 걸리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평창군이 나섰습니다. 어르신이 영양관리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아흔에도 건강한 아버지 요리교실이 열렸습니다. 이번 요리교실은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인해 성인병과 뇌졸중의 위험이 늘어나고 있고 영양 섭취가 취약한 홀몸 어르신께 저염, 저열량 건강식단을 제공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아버지 요리교실은 남성 어르신 10명을 대상으로 7월 28일부터 8월 27일까지 10회 운영하며 장조림, 마늘볶음밥, 골뱅이 소면무침 등 저염, 저당, 저열량에 맞춰 건강식단을 실습했습니다. 관계자는 이번 교육을 통해 건강 식생활 실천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적절한 영양관리와 식생활 개선을 통해 만성질환 예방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횡성군 여성회관은 그동안 코로나19 확산 우려로 개강을 보류해왔던 교육 프로그램을 다시 운영하기로 했는데요. 움직임이 많지 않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가능한 과목부터 개강한다는 방침입니다.
횡성군 여성회관은 코로나19 방역지침 준수와 확산 안정세 추이 검토 등으로 2차 교육 프로그램을 지난 3일 개강했습니다. 2차 프로그램은 지난 3일 개강해 오는 12월 18일까지 운영되는데요. 운영 강좌는 캘리그라피 자격증반, 스마트폰 교실, 서양화 초급반, 개량 한복 만들기, 기필라테스 등 총 19개 강좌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가능하며 동적이지 않은 과목부터 개강될 예정입니다. 한편 여성회관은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한 철저한 관리를 위해 발열 체크와 마스크 착용 의무화, 손소독제 사용 등을 준수할 예정인데요. 이외에도 프로그램 운영 시 수강생 간 거리 간격 확보, 교육시간 조정 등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해나갈 방침입니다. 또한 감염 의심자 발생 시 즉시 관할보건소에 신고하는 등 수강생과 강사들의 코로나 감염 예방 관리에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네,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청북도가 내년도 정부 예산을 6조 원 이상 확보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중부 내륙선 철도 건설은 4천억 원까지 확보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가 올해 확보한 정부 예산은 6조 854억 원. 2014년 4조 원을 처음 돌파한 뒤 꾸준한 증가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올해에 이어 내년에도 정부 예산 6조 원 돌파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충청북도 핵심 사업 반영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우선 예산 증액이 필요한 사회간접자본 사업은 충청 내륙 고속화도로와 천안 청주공항 복선전철, 중부내륙 철도 건설입니다. 충청 내륙 고속화도로 건설에는 789억 원이 반영됐지만 도가 요구한 2천억 원에 한참 모자랍니다. 도는 2025년 전구간 동시 개통을 위해 조속히 사업을 추진해야 한다며 예산 증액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타당성 재조사가 진행 중인 천안 청주공항 복선전철 사업은 현재 10억 원을 확보했으며 충북 구간은 기본계획과 비교할 때 변동이 없는 만큼 분리의 발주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3,162억 원이 반영된 중부내륙선 철도 건설은 4천억 원까지 확보할 계획입니다. 또한 내년 정부 예산안에 빠진 핵심 사업의 반영에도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오송국제 K뷰티스쿨 건립을 위한 12억 원과 오송 R&BD 융합연구병원 건립 10억 원이 우선 확보 사업입니다. 이외에도 충북 유기농 바이오헬스 산업 육성 지원 사업 5억 원, 전통 무예진흥시설 건립 15억 원 등 핵심 사업의 예산 증액 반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8월의 크리스마스, 많은 사랑을 받은 아름다운 영화인데요. 보령시는 동명의 캠페인을 추진해 따뜻한 기부를 이어갑니다.
지난 4일 8월의 크리스마스 기부 캠페인 추진을 위한 모금트리 점등과 성금 기탁식이 개최됐습니다. 대천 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지역사회 보장협의체와 함께 추진됩니다. 이와 관련해 대천 이동은 모금트리 점등 및 보령 청년회 성금 200만 원과 대천 이동 자율방범대 50만 원의 성금, 그리고 대천 이동 사회보장협의체와 연합으로 본격적인 기부 활동을 전개해 나갈 방침입니다. 8월의 크리스마스는 800만 원 기부를 목표로 진행되며 기부 금액은 독거노인 및 소외계층을 위해 사용됩니다.
다음은 경상도 소식입니다. 양산시 동면 가산리와 금산리 일원에 추진 중인 가산 일반산업단지 조성 사업이 지난달 1일 착공에 들어가면서 본격화됐습니다.
현재 조성공사 시공업체 선정을 마치고 보상 완료된 건물에 대한 철거 작업이 진행 중인 가운데 가산산단은 67만 1,359제곱미터 규모로 3,499억 원을 투입해 오는 2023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산단은 항노화, 의생명 기반의 특화 산업단지로서 앞으로 미래 신성장 산업 기반을 바탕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효과를 나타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포항 지진이 지열 발전으로 인한 인재로 밝혀졌죠. 그런데 포항 지진 피해 구제법의 완전한 시행까지 그 마지막 문턱을 넘기가 참 어렵습니다. 지난 6일 포항시청에서 포항 지진 피해 구제법 시행령 개정안에 관한 공청회가 열렸지만 결국 무산됐습니다.
공청회에서는 산업통상자원부 포항특별법 시행령 제정 TF 관계자와 전문가가 직접 개정안 전반에 대해 설명하고 시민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가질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은 감사원 감사 결과 포항 지진이 국책사업인 지열발전에 의한 인재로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피해 금액의 70%만을 지원하는 등 책임 있는 사과와 대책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강력 항의했습니다. 이에 공청회는 시작 40분 만에 시민들의 거센 반발에 부딪혀 무산됐습니다. 포항시는 시민들의 요구에 따라 책임 있는 관계자 참석과 진정성 있는 공청회 재개를 산업부에 다시 건의할 계획입니다. 한편 지진특별법 시행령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제정해 지난 4월 1일부터 시행됐으나 피해구제 지원금 및 피해자 인정 신청 등에 관한 사항이 현재 개정 절차에 있으며 9월 1일부터 시행됩니다.
전라도 소식입니다. 전남권역 재활병원은 2022년 겨울 완공할 예정인데요. 전남대학교와 병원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여수시는 전남권역 재활병원의 실시설계 용역 중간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용역사인 건축사무소 휴먼플랜에서 제시한 의견과 간담회를 통해 건의된 내용을 포함해 실시설계 추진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전남권역 재활병원은 전남대학교 국동캠퍼스 부지에 총 사업비 458억 원을 투입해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 150병동 규모로 지어지며 올해 10월에 실시 설계가 마무리되면 11월 착공해 2022년 11월 완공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완공될 전남권역 재활병원은 척수와 뇌손상, 근골격계와 소아재활을 전문으로 하며 전남대학교 병원에서 위탁 운영할 예정입니다. 네, 벼룩길은 강가나 바닷가 낭떠러지로 통하는 비탈길을 이르는 말인데요. 무주의 금강벼룩길은 일제강점기부터 마을 통로로 활용돼 무주군의 향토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이 금강벼룩길이 국가지정 문화재로 선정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황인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무주군 부남면 조항산 자락의 무주 금강 벼룩길이 국가지정 문화재 명승지정을 앞두고 문화재로 선정될지에 비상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조항산 자락에 위치한 무주 금강 벼룩길은 일제강점기 시대 부남면 대소리에서 구람리 율소마을을 이어주는 마을 통로로 활용됐고 아동들의 통학로가 되면서 지역 주민들로부터 관심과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문화재청 문화재위원회와 관계 전문가들은 무주 금강 벼룩길에 대한 사전심의와 현지조사 후 타당성이 인정되면 오는 12월 문화재로 지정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황인홍 무주군수는 벼룩길은 문화재다운 마실길로 원형으로 보존할 가치가 충분히 있는 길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황인아였습니다.
성장기 아이들이 밝은 눈으로 밝은 세상을 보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전북 임실군은 취약계층의 아이들에게 안경을 지원해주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황인아 기자입니다.
전북 임실군이 취약계층 아동들을 대상으로 안경을 맞춰주고 교체해주는 눈건강 지킴이 안경 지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사업은 취약계층 맞춤형 통합 서비스의 일환으로 관내 안경점과 협약을 맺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관내 아동들의 학습장애 해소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군드림 스타터에서는 해마다 30여 명의 아동에게 안경을 지원한 가운데 현재까지 200여 명이 넘는 아동이 혜택을 받았습니다. 신민군수는 성장기 아동들이 밝은 눈으로 밝은 세상을 보고 밝은 마음으로 꿈과 희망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황인아였습니다.
정부가 앞으로 2주간 수도권 지역의 거리두기를 2단계로 상향했습니다. 사태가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방역수칙 잘 지키면서 서로를 위해 조금만 더 힘을 내야겠습니다. 이상 뉴스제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